엄마, 정자랑 살자.
하나개 해수욕장 갈 건데 같이 갈까?
그냥 집에서 쉴래.
나왔어요, 집을?
오늘 나오는 거야, 집이요.
집 나왔네, 완전히.
간다. 쟤 뭐 달라. 야, 물이 두르면 여기까지 오나 봐. 환장하겠어. 찍는 게 김여. 아니, 또 자꾸 찍냐? 그럴수록 겠냐, 야. 찍어라. 야.
응.
아직 멀어도.
네.
스푼 여기다 다 넣으면 매워. 벌써
기침하면 마스크 끼고 하세요. 엄마 왜 못 뜯어? 엄마! 뜯어, 뜯어. 동작 봐라! 동작! 어르신분들 모시고 왔더니 마늘 깨라고 했더니 신라면도 못 가네.
아이고, 안 돼.
안 돼, 안 돼, 안 돼! 아니, 왜 그 껍질을 집어넣습니까? 지금! 진짜 마늘 까는 대로 모셔와야 되겠습니다.
마늘 여기서 마늘 까잖아.
안 되겠습니다. 도대체 왜 그러시는 건지.
이제 스프는 못 마셔. 매워서.
자, 뚜껑 닫으십시오.
맛있다.
확실하게 닫으세요.
예.
꽉 눌러요.
예.
안 눌러지는구나. 됐습니다.
내가 지켜.
응, 저. 네.
그릇을 잡아. 아요.
맛있어요?
그거 이거 다 넣어야 되는데. 정자는 이런 재미로 사는 거지?
맛있어요? 행복하죠?
행복해.
<laughs> 제가 사회복지사 자격증 있답니다.
지금 찍는 거냐?
자, 커피를 먹기 위해서
먹을만한데?
마스크 좀 정리 좀 해봐요. <laughs> 드셔. 맛있게 드셔.
맛있다.
맛있어?
응.
응. 와, 이모 지금 뭐 먹는 거예요?
빵이요.
뭐 먹는 거예요, 지금? 어머나게 맛있어 보이네.
옥수수빵.
맛있어요? 빵 먹으러 왔냐? 응, 우리 집으로 다 왔네?
그러니까.
이야. 아이고, 얘는 착륙을 못하고 있네. 어떡하냐, 못 먹어. 주지마, 주지마, 지금 주지마.
먹는 놈은 계속 먹어요.
이따가 주지마, 이제. 지금은 주면 안 돼.
With your love, find my rest and I can see you lead me. You make me hope again. Your love is all I ever need. Never knew this love can make my heart beat. You are my world again. Your love is all I ever need. No one else will fill my
그치? 아, 저기로 다 갔네.
저리다가 저 처음 간 거지.
And you're always near. There's nowhere I could be. All I need is you. Feels like I can make it more than I deserve. You gave all to me so I can come closer to you.
어!
Take me in your arms and hold with your love.
Find my rest and I can see you lead me. You make me hope again.
붉게 피는 남쪽 나라.
Love can make my heart beat. You hold my world again. Your love is all I ever need. No one else will fill my heart like you do.
꽃 저기 맞네.